안녕하세요. 작가 타라재이입니다. 저는 소설가이자 창작자 그리고 타자기 버스커로 활동해 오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. 어, 그래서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토크 툴 타라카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타라카드 삼 세대 물들은 제가 살고 있는 도시의 이미지를 담았는데요. 물들은 물이 많은 들이라는 뜻으로 무진 또는 어, 무등의 순 우리말이라고 합니다. 다채로운 물의 이미지를 뉴트로 퓨처리즘의 감성을 가득 담아서 한글과 영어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합니다. 물들카드 같이 보실까요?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질문에 집중하며 마스터와 질문자가 각각 다섯 번 카드를 섞습니다. 카드를 펼친 후 질문자는 원하는 카드를 다섯 장 뽑는데요. 카드의 위치는 자유롭게 배치하되 해석 순서는 질문자 기준 왼쪽부터 오른쪽 방향입니다. 타라 카드는 좌우로 뒤집거나 위아래로 뒤집었을 때 본인을 향한 문장이 본인의 문장입니다. 첫 번째 카드는 질문자의 성격과 질문의 성격. 두 번째 카드는 질문자의 과거. 세 번째 카드는 현재. 네 번째 카드는 가까운 미래의 터닝 포인트. 다섯 번째 카드는 그 터닝 포인트의 결과입니다. 타라카드 삼 세대에는 특별히 전자책을 구성했는데요. 어, 조선에 인플루언서 고양이가 있었다면, 무등산신에게 대차게 거절당한 조선의 왕이 있었다면, 광주 여행 시 꼭 먹어야 할 머킷리스트는 귀여운 일러스트에 숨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자책에 담았으니 물들카드 한 장 한 장을 넘겨보시며 제가 살고 있는 도시의 매력에도 푹 빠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 한글 타로, 도시의 매력을 담은 로컬 타로, 타라카드 삼 세대 물들.